제5공화국을 맞아 조국 선진화의 목표를 향해 힘찬 전진을 거듭해온 전두환 대통령이 제12대 대통령 취임 6주년을 맞았습니다. 혼란했던 80년대 초, 그날로부터 6년이 지난 오늘 국민 총생산 세계 20위, 그리고 10위권 내외의 교육대국으로 우리나라는 크게 발전했습니다. 외교 분야에서 전두환 대통령은 개방과 국제화를 바탕으로 활기찬 정상 외교를 전개해 국력을 키우고 국제적 지위를 높였습니다. 우리나라가 한반도뿐만 아니라 동북아시아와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국가임을 널리 인식시키고 남남협력을 주창했습니다. 신념에 찬 영도력과 단임 철학을 바탕으로 한 민주정치 발전에 힘쓰고 안정과 성장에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문화 창달을 국정지표로 삼고 각종 문화 공간을 확충하고 교육개혁과 내실화 조치를 취해온 전두환 대통령은 오늘의 시점은 선진과 후진을 가늠하는 민족사의 분수령인 동시에 적이 도발해올 위험성이 가장 높은 위기의 시기라면서 우리의 확고한 안정과 국민 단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고비를 슬기롭게 극복하고 당면한 국가적 과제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때 우리는 번영과 민주와 통일의 영광된 새민족사를 창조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6년 연속 대풍장을 기록한 가운데 우리의 경제력은 국민 총생산 1,000억 달러 달성을 눈앞에 두게 돼 상위 중진국으로 부상했으며 특히 지난해에는 사상 최초로 국제수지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취임 6주년을 맞아 청와대 영빈관에서 이재용 국회의장과 김영철 대법원장, 노태우 민정당 대표의원과 노신영 국무총리 등 각계 대표들로부터 축하 인사를 받았습니다. 정부는 대통령이 남은 임기 1년을 내실 있게 운행해 나가기 위해 평화적 정부 이양에 필요한 민주주의의 안정적 수행을 위한 최대 노력을 기울이기로 했습니다.